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reshape하고 transpose를 사용해서 배열의 형태를 바꿔보는 실습을 해보려고 해요. 문서를 보게 되면은 여기 이제 일부터 육까지의 숫자가 있는데 지금 삼 by 이 형태의 이제 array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삼 by 이로 되어 있는 거를 대문자 T 하고 이제 점 대문자 T를 해주게 되면은 이제 transpose의 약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transpose를 해서 이렇게 행과 열의 개수를 이제 바꿔주게 돼요. 그래서 이제 위치도 어 이렇게 바꿔주게 된다. 그래서 transpose 하게 되면 이제 행과 열의 위치를 바꿀 때 이렇게 대문자 T를 사용해서 transpose 해줄 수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어, reshape를 통해서 일단 먼저 이렇게 형태를 바꿔보는 실습을 먼저 해보도록 할 텐데, 데이터라는 변수 안에 일부터 육까지의 이제 숫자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일 차원 원디 array 형태를 reshape를 사용을 해서 이제 투디 형태로 만드는데 이 by 삼으로도 만들어 보고 삼 by 이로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reshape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그러면 이제 어, 일단은 데이터라는 변수에 일부터 육까지의 숫자가 있는 어, 변수를 먼저 생성을 해 보도록 할게요. np 점 arange 하고 어, 일부터 시작해서 육에서 끝난다 라고 하게 되면 칠까지 적어줘야겠죠. 그래서 일부터 육까지 있는 원디 array 형태의 이 array를 데이터라는 변수에다가 담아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점 reshape를 통해서 이제 이 by 삼으로도 만들어보고, 그 다음에 데이터 점 reshape를 통해서 삼 by 이로도 만들어주죠. 근데 이때 이 숫자의 곱이 이 데이터의 사이즈 값과 똑같아야 된다. 데이터 점 사이즈 이 두 개의 값을 곱했을 때 이 사이즈 값하고 같아야 된다. 만약에 이제 차원이 하나 더 늘어난다 어, 할지라도 어, 다 곱했을 때의 개수가 요 어, 사이즈 요소의 값하고 element 개수하고 이제 같아야 된다라는 점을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예제 있는 것처럼 어, 이 by 삼, 삼 by 이로 이렇게 어, 같은 형태로 저희가 배열의 형태를 reshape를 통해서 바꿔봤다. 이 reshape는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도 실습으로 여러 번 다뤘던 내용이기도 해요. 그래서 reshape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이 원디 array를 이제 투디 array 형태로 변경을 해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또 이제 영에서부터 오까지의 값을 생성을 하고 reshape를 해주는데 이렇게 이제 tuple을 넣어줄 수도 있다. 그래서 똑같이 한번 에이알알이라는 변수에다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np 점 arange 해서 이번에는 육까지 하게 되면 영에서부터 오까지의 값이 생성이 되죠. 그 다음에 reshape 하고 tuple 값으로 이 by 삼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은 이, 삼으로 넣어주면 이 by 삼으로 이제 어, array를 만들어주게 되죠. 그래서 우리 예제에 있는 것처럼 에이알알이라는 변수에다가 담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변수에다가 담아주었고 다시 한번 어, 예제를 가서 보게 되면은 transpose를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행과 열의 위치가 바뀌게 된다. 그래서 에이알알의 transpose, 에이알알의 transpose 하게 되면은 이렇게 어, 행과 열의 위치가 바뀌게 돼요. 근데 transpose가 너무 길다 하게 되면 대문자 T 예, 써주게 되면은 이렇게 어, 간단하게 이제 전치 행렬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reshape를 통해서 이제 형태를 변경해 본다든지 transpose를 사용해서 이제 전치 행렬을 만들어 볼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행렬을 이제 거꾸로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꾸로 정렬을 해보는 건데 우리가 정렬을 할 때 반대로 역순으로 정렬을 할 때 우리는 이제 그 slicing에 있는 스텝 기능을 활용을 해서 이제 반대로 정렬하는 기능을 사용을 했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flip을 사용을 해서 한번 에, 역순으로 정렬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부터 팔까지의 값이 있죠. 그래서 일부터 팔까지의 값이 에이알알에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제 np 점 flip 하고 arr 넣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역순으로 예, 정렬을 해주는 효과가 있다. 왜냐 이제 마지막 거부터 이제 뒤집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뒤집어 주는 건데 얘가 이제 정렬이 되어 있는 상태다 하게 되면 이제 역순으로 정렬하는 것과 같은 예, 효과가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에이알알하고 이제 slicing 기능을 활용을 했을 때는 콜론 하게 되면 전체 값을 다 가져오게 돼요. 콜론을 이제 두 개를 쓸 수가 있는데 맨 마지막 값은 스텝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어, 뒤집는 효과가 있다. 그래서 정렬한 다음에 역순으로 정렬을 하고자 할 때 어, 우리가 이렇게 flip이나 어, 아니면 slicing을 통해서 우리가 배열을 이렇게 뒤집어 볼 수가 있다. 예, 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다음으로 이제 투디 array일 때는 어떻게 예, 뒤집히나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에이알알 투디라고 해서 이제 어, 변수를 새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에이알알 underbar 투디 하게 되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정렬이 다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은 어, np 점 flip 하고 arr underbar 투디 하게 되면은 이렇게 값이 완전히 예, 반대로 그 역순으로 이제 바뀐 걸 요소가 element 전체가 이제 어, 반대로 이제 역순으로 뒤집어졌다라는 걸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어, 전체를 뒤집을 수도 있지만 axis 옵션을 사용을 해서 이제 행을 기준으로 축을 기준으로도 이제 뒤집어 줄 수가 있다. 그러면은 저희 똑같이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할 텐데 np 점 flip 해가지고 어, 에이알알 투디를 그대로 가져와서 실습하는데 axis에 영 하게 되면은 이렇게 행을 기준으로 뒤집어 주게 되고 그 다음에 열을 기준으로 뒤집어 주고 싶다. axis에 일 하게 되면은 이제 열을 기준으로 이렇게 반대로 예, 뒤집어 준 것을 이제 확인해 줄 수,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slicing을 통해서도 역순으로 뒤집을 수도 있지만 이 flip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어, 반대로 이제 뒤집는 효과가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엔피의 flip하고 에이알알의 투디의 어, 일 번째만 이렇게 한번 이 예제도 똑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에이알알의 일 번째 것만 갖고 와요. 그러면은 여기 에이알알의 일 번째 것만 어, 뒤집고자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에이알알의 일 번째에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그 해당되는 값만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제 영 번째 어, 하고 이 번째는 안 바뀌었어요. 그대로 있는데 일 번째 어, 행에 대해서만 이렇게 예, 바뀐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원하는 음, 그 위치에 있는 데이터만 따로 가져와서 이렇게 바꿔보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바꾸고 다시 어, 할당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바뀐 정보가 어, 변수에 반영이 되게 돼요. 그래서 이제 flip을 통해서 일부만 바꿔볼 수도 있고, 그래서 행에 있는 여기 두 번째 어, 행만 이렇게 바꿔봤는데 어, 이렇게 이제 행만 바꾸는 게 아니라 이렇게 column, 특정 column에 있는 값만 바꾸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러면은 이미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일 번 그 column에 대해서만 이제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지금 array 투디에서 이미 이제 바뀌었어요. 여기 바뀌었는데 여기가 십, 칠, 이 이렇게 정렬이 되도록 바꿔보도록 할 텐데 여기 행과 열 순으로 행 컴마 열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앞에 거는 그대로 두고 뒤에 거에서 이제 그 행 컴마 열에서 열에서 이제 일 번 열을 가지고 온다. 여기 일 번 열에 열만 flip해서 다시 이제 일 번 열에다가 넣어줘야겠죠. 그러면 콜론하고 일 번 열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은 일 번 열에 있는 데이터만 이렇게 어, 변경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행을 기준으로 어, 특정 값만 바꿔줄 수도 있고 열을 기준으로 이렇게 특정 값만 변경해 주는 방법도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slicing 사용해서 역순으로 정렬하는 걸 해봤지만 이렇게 flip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flip 사용하게 되면은 예, 비교적 예, 또 간단하게 예, 변경을 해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flip을 알아봤고요. 다음 내용 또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